양양. 양양! 안녕하세요. 양양! 아, 근데 여러분들 잘 어울리나요? 오, 조금씩 조금씩 움직이기 시작했어요. 오, 근데 얼굴은 너무 귀여운데 그렇지 않은 몸. 우리 한번 앉아보실까요?
네.
아, 이게 또 평정심을 유지하는 게 이 코너의 미션입니다. 또 경찰 박선우 역할 할 때도 직업의 특성상 또 캐릭터의 서사 때문에 감정 조절 집행 네, 굉장히 잘 조절을 했는데 감정 컨트롤 지금 뭐 이미 귀가 지금 좋아요. 과연 끝날 때까지 잘 조절이 될지 제가 침착하게 한번 할 수 있겠어요?
네, 이제 저를 흔들어 놓을 질문이 저 영상에 나올 겁니다. 저는 침착하게 대답을 하겠습니다. 영상 줘보세요.
보여주세요. 운동하다가 나 멋있는데? 라고 생각한 적이 있다. O. O에 반응을 하네요. X. O. O! 늘 멋있다고 생각하나요?
내 귀 좀 어떻게 해줘.
그럼
안 그래도 귀 빨개질 것 같은데 지금.
지금 운동했으니까 지금 그럼 멋있다고 생각하셔도 되겠어요.
운동은 꾸준하게 해야 돼요. 꾸준하게. 아, 나 이거 돌리면 되는구나.
오. 오. 근데 진짜 이 정도면은 거의 뭐 지금 감정 상태 컨트롤을 전혀 못한다고 보시면 됩니다.
감정 컨트롤 어떻게 해요 지금? 2,500명 앞에 있는데.
그만큼 떨린다는 거죠.
너무 떨려요 지금.
과연 다음 또 문제 한번 보여주시죠. 베테랑2 박선우의 맑눈과 우리 맑은 눈의 광인이 실제로 나한테도 좀 있다. O, X.
X 같은데.
아니 이게 뭐 거짓말한 건 아니고요. 거짓말 탐지기는 아니지만 반응을 한다는 거죠.
왜 X 같아요?
아, 있네.
어?
있어요.
언제 X로?
아, 골프 칠 때 그게 있다. 아, 맞다.
아, 골프 칠 때 해저드나 오비가 나오면.
아니, 그 말고 이제 미스를 많이 할 때. 네, 그때는 좀 집중을 엄청나게 많이 하는 것 같아요.
우리 또 작년에 또 팬미팅에서 골프를 워낙 좋아하셔서 골프에 관한 코너를 했었는데 역시나 우리 박선우의 막눈광이 골프에서
네. 네.
나오네요.
몇 타 치냐고요?
요즘 몇 타 치세요? 귀가 많이 움직이기 시작했어요.
골프 is life예요. 알다가도 모르겠습니다, 진짜. 자괴감이 들어요. 나갈 때마다 내가 이렇게 내 몸뚱아리를 컨트롤 못하는 바보였나. 그 작은 공 하나 맞추지 못해서 땅을 치고 있네. 정말 한없이 작아지고 겸손해지고 그런 것 같습니다.
해인 씨도 이런 때가 있다고 합니다.
그럼요. 진짜 숙연해져요.
우리 또 골프 응원까지 또 혜인이 분이 해주셨어요.
네. 네?
골프 스윙이요?
스윙 보여달라고요?
스윙 괜찮아요?
스윙이
네. 우리 고양이가, 햇냥이가 <laughs> 골프 스윙까지 해요. 네.
하체를 딱 잡아줘야 돼요. 삼각형으로 유지시켜주고, 그 다음에 이제 그대로 어깨를 털 턴해서 이때 하체가 이렇게 딸려가면 안 돼요. 이게 스웨이드니까 유지시켜서 스텝 빼고 돌려서 이제 내가 왜 이러고 있지? 자세 여기서 이제 왼쪽 무릎과 발 디디면서 돌려요.
한번 연결 동작으로, 연결 동작으로. 자, 하나, 둘, 셋. 아, 나이스! 홀인원!
말만 들어도 좋다, 홀인원은. 평생 해볼까 말까 한 건데.
한 번 더 나중에 홀인원 하는 날이 오길 바라겠고요. 자, 다음 질문 보여주세요. 너무 잘해서 내 연기에 내가 놀란 장면이 있다. 있나 봐요. 뭔가 많이 움직이는데. 과연?
아, 예. 할 때는 몰랐는데 하고 나서 모니터링을 봤을 때 내가 저렇게 했구나 생각이 있었어요. 저는 너무 과몰입을 하면서 연기를 안 하려고 했었거든요. 베테랑 찍을 때. 그게 저한테 너무 정신건강에 안 좋아서 어느 정도 선을 지키고 선우야, 내가 너랑 친해지고 너를 다 이해해주고 할 테니까 너 여기는 넘어오지 마라. 약간 그런 게 있었어요. 네, 정해인의 선. 근데 뭐 찍으면서 중간중간에 했던 애드립이나 그런 표정들은 진짜 저 사람을 죽여버리고 싶다, 죽이고 싶다는 생각이 들었는데 그게 좀 무섭더라고요. 제 안에 있는 진짜 내면의 그 저 밑바닥에 있는 정말 악한 본성, 악한 마음을 마주했을 때는 그렇게 썩 유쾌하지 않았어요.
저는 또 안녕 할 때
그것도 그렇고 그냥
아, 펜장이가 안녕을 안녕. 방금 윙크.
뭐 이런 그런 느낌입니다. 지금 요동치네요.
그러니까요. 방금 윙크는 좀 약간 선우가 보였지만 좀 귀여운 면도 조금은 있었어요. 아무튼 그런 장면이 있다고 합니다. 자, 마지막 OX 보여주세요. 팬미팅은 3시간도 짧다.
팬미팅을 3시간도 짧죠, 사실.
그러면 진짜 몇 시간 정도 해야 혜인 씨 팬미팅이 안 짧을 것 같아요?
한 4시간 정도는 해줘야 뭔가 정해인답다. 뭐 그런, 네. 근데 또 이게 회사의 그런 거랑 또 다르긴 하더라고요. 약간 너무 또 오래 하고 이러면 내년에 안 온다.
안 올 거예요?
막 다 퍼주고 그러면 너 그렇게 다 퍼주면 내년에 안 보러 온다.
안 보러 올 거예요?
화난다 막 눈이 빨개지는 거. 그래서 저도 뭐, 네, 알겠습니다 했는데 그래도 최대한 1년에 한 번 있는 날이니까 뭐 제가 팬분들을 볼 수 있는 시간과 날이 얼마나 있겠어요. 365일 중에서 무대 인사를 한다 해도 제가 뭐 영화를 매년 찍으리라는 보장이 있는 것도 아니고 드라마만 할 수도 있고 뭐 OTT만 할 수도 있는 건데 무대 행사나 팬미팅이 아니고서는 이렇게 팬분들의 눈을 마주보고 이렇게 제 얘기를 할 수 있는 자리가 없기 때문에 저는 원 없이 더 하려고 해요.
야, 우리 또 혜인이를 정말 사랑하는 햇냥의 말이었습니다. 우리 4시간 정도는 해야 된다. 3시간은 아직 배가 고프다. 자, 우리 이제 햇냥이를 보내드릴 때가 왔어요. 우리 이제 또 다시 멋있어지고 섹시해질 텐데 우리 큐티한 모습이 마지막이거든요. 아, 뽀빠! 이쪽도, 이쪽도, 이쪽도! 2층도, 2층도! 아, 이쪽도! 오늘 이뻐 죽겠네! 아주! 멀리서 왔네! 네. 우리 햇냥이를 보내드릴게요. 마지막으로, 냥! 아유, 잘생겨서 돌아오세요. 또 멋있어서. <laughs> 뭐라고요? 머리 못해! 아, 포기 못해! 뭐라? 저번만 한번 다시 한번 말씀해 주시겠어요? 시작! 아, 그렇게 사랑스러우면 우주 최강밖에 못해! 고맙습니다. <laughs> 마지막에 무슨 사냥! 안녕하세요. 맞습니다. 너무나 멋져주셨는데요. 자, 바로 한번 게임 준비됐나요? 네. 자, 그러면은 여러분들이 성공을 했을 때 어떤 선물이 주어지냐? 우리 승효 아뜰리에인 최승효의 명함, 최승효의 수건, 폴라로이드 사진까지. 오, 아니 물 드시는데 이렇게 호응이 나오네요.
그러니까요.
감사해요. 부담스러워. 물을 흘릴 뻔했어요. 너무 좋았어요. 자, 문제 주세요 하면 같이 외쳐주세요. 자, 바로 나옵니다. 20초예요, 헨씨. 문제 주세요! 자, 시작! 15, 14, 13, 12, 11, 10, 9, 7, 6, 5, 4, 3, 2, 아, 이렇게 해서 선물은 없습니다!
아, 연습 게임, 연습 게임. 한 번 더.
아, 연습 게임.
와.
오케이, 인정할게요, 연습 게임. 아니, 20초 된 거 확실히 어려운데, 자, 원래 세 번 중에 두 번 이상 성공해야 되는데, 어려우니까 딱 한 번만 성공하면은 바로 여러분들의 선물을 드릴게요. 오케이, 괜찮으시죠? 자, 집중해 주시고요. 과연 요번에 성공하면 바로 성공입니다. 문제 주세요! 시작! 자, 15초 남았어. 10, 9, 7, 이렇게 해서 성공! 와!
와, 이거. 와, 이게 장난 아닌데요?
아니, 근데 이걸 해냈어요.
와, 우리 같이 했어요, 이거.
야! 아니, 5초 남았는데 아직도 여기 있더라고요. 어떻게 이렇게 마지막에 이렇게 초인적인 힘으로 하신 거예요?
와. 아니, 뭔가 이렇게 촉이 왔어요.
어떻게 좀 도움이 많이 됐어요?
엄청, 왜냐면, 막 적극적으로 막 이렇게 하고.
헤이니즈. 네. 이렇게까지 하신 분이 있어요?
아니, 뭘 봤어요. 주먹을 본 것 같아요. 아, 뭐, 아무튼 되게 그 데시벨이 막, 예, 정확하게 저를 인도해 주신 것 같아요. 감사합니다.
그래서 최승용 게임 이렇게 해서 성공! 아우, 성공! 자, 그러면 우리 세 분을 뽑아서 바로 선물 추첨을 해볼게요. 자, 우리 못 보신 분들이 있을 수가 있으니까, 야, 아들리 명화? 이거 한번 열어봐도 돼요? 와, 최승용!
아니, 이거 저도 없어요.
야, 대표 건축사!
이거 저도 없습니다.
자, 그리고 또 폴라로이드 사진. 야, 한번 해주시면 안 돼요? 하나, 둘, 셋. 그리고 와, 이거 저도 갖고 싶어요. 우리 성류가 만들어줬던 이 수건까지 한번 뽑아보겠습니다. 자, 세 분을 뽑아주시면 돼요.
뽑을 건데 정해인 사인 적힌 수건 제시 뭐 이런 거 하지 마세요.
제시 금지예요.
중고나라에 막 팔고 내가 찾을 거야.
<laughs>
내가 사서 찾을 거야.
아, 찾으면은 왠지 할 수도 있습니다. 네.
아, 그건 팔겠구나.
<laughs> 자, 세 분 뽑아볼게요.
1층 마열 309번
1층 가요. 오, 축하해요.
축하드립니다.
아, 축하합니다. 깜짝 놀라셨어요.
그 다음에
두 번째.
1층 라열 1606번
1606번. 축하해요.
축하합니다.
자, 마지막 한 분.
1층 다열 1808번.
1808번 축하합니다. 야, 이렇게 세 분에게 또 선물이 주어졌는데요. 아, 이렇게 또 아쉽잖아요, 여러분. 그래서 헨 씨가 또 준비한 선물이 있어요.
네, 제가 디올 가방을 드리고 싶었는데 디올 쇼핑백에 들어있는, 아니 디올이에요. 그래도 디올 뷰티의 그 향수랑 뭐 립밤이랑 뭐 다 이것저것 등등 넣어서 그런 의미에서 아주 여러분들 핸드백 속에 파우치 속에 넣으면 안성맞춤인 그런 아이템들로 준비를 해봤고요. 3명 더 빠르게 한번 뽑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바로 세 명을 뽑아보겠습니다.
2층! 2층 마열 304번
304번! 자, 축하해요!
축하드립니다.
자, 두 분 남았습니다.
1층 다열 2306번
2306번!
축하합니다.
계세요?
저기 손 흔들어주세요. 자, 마지막 한 분. 디올 ambassador가 뽑는 디올 뷰티 마지막 주인공.
1층 다열 3003번.
3003번 축하합니다.
어디 계세요?
저기 뒤에 우리 흔들어 주세요. 아, 이렇게 해서 금방 뽑네요.
아니 이게 나는 좀 그래.
아,
이게 누군지 알고 싶어.
그러니까요.
음.
자, 3003번.
<laughs> 아니 이게 그 초대권이라고 적혀 있는데 그 누구의 지인인지 모르겠으나 제 지인일 수도 있어서 다시 뽑는 게
혹시 양보를 해도 된다면 동그라미를!
네, 멋지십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우리 흔쾌히 또, 네.
감사합니다. 3003번 이따 저 좀 만나요.
오히려 좋은데요?
1층 라열 905번.
905번 축하합니다! 우후! 아, 우후! 네, 이렇게 해서 6분 우리 선물을 드리겠습니다. 아, 한번 박수 부탁드려요.
네, 먹기 전에 선물을 드려야 되니까 잠시 객석으로 무대로 한번
바로.
네, 제가 네, 이렇게 하고 싶네요.
진짜요? 자, 그러면 우리 6분, 6분 무대 위로 모셔볼게요.
네.
자, 우리 1층 다열 1808번, 1층 라열 1606번, 1층 마열 309번, 1층 라열 905번, 1층 다열 2306번, 2층 마열 304번, 우리 6분을 한번 무대 위로 모셔보겠습니다. 야, 이게 또 우리 헤이니즈를 정말 사랑하는 혜인 씨의 마음인 것 같아요. 가까이서.
처음에 뽑히신 분들부터 선물을 드릴까요?
자, 처음에 뽑히신 우리 세 분, 우리 앞쪽으로 먼저 모실게요. 아마 2층에서 내려오고 계셔서 조금 걸리실 것 같은데.
선물이 저기 있구나. 위에 있구나.
네, 현장에 있어요.
그러면 혹시 사진이라도 찍어드릴까요?
우리 선물이 이따 끝나고 티켓 박스에서 받아가시면 되는데. 자, 사진 한번 찍어볼게요. 야, 축하합니다. 이따 티켓 박스에서 받아가시고요. 축하합니다. 네, 우리 다음 팬. 네. 하나, 둘, 셋. 축하합니다. 자, 우리 다음 팬. 자, 하나, 둘, 셋. 조심. 축하합니다. 자, 또 머리색 저도 한번 따라해보고 싶네요. 감사합니다. 우리 2층에서 또 마지막 한 분 우리 해인이 팬 내려오고 계십니다. 아, 원래 또 이렇게 해인이 이제 가까이에서 해인 씨가 보고 싶다고 또 1부 끝나고 낮 공연 끝나고 또 피드백을 해주셔서 이런 시간이 마련된 것 같아요. 멀리서 오셨어요, 2층에서. <laughs> 자, 마지막 사진. 2층 맨 앞자리에 계셨는데 하나, 둘, 셋. 아, 아유, 감사합니다. 또 조심히 2층 가시고.
조심히 내려가세요.
네네. 아, 이렇게 또 우리 팬분들에게 선물을 또 주셨습니다.
네. 아, 참 마음 같아서는 진짜 더 뭐라도 더 드리고 싶은데 그래도
한 명
그럴까요?
딱 한 명을 더 빠르게 할까요, 그러면? 빠르게, 빠르게. 자, 빠르게. 왜냐면 또 이 코너가 너무 길어지면 뒤 코너를 또 못 볼 수가 있기 때문에 빠르게 한번.
저 남성 팬분이 여기 계신 모든 헤이니즈의 마음을 <laughs> 얘기를 해주셨어요.
네?
대전에서 왔어요?
자, 마지막 한 분!
2층
마열 208번. 자, 2층 마열 208번! 축하합니다! 네, 우리 조심히 조심히 내려와 주시고요.
명함 케이스 하나 더 드릴 수 있으니까 그거 드려야겠어요.
아, 우리 또 마지막 선물 하나까지 헤이니즈를 챙겨주셔서. 와, 2층이 또 많이 뽑혔네요. 와, 2층까지 꽉 헤이니즈 분들이 자리를
와, 이거 근데 응원봉 있으니까 좋다. 네, 너무 좋은데요, 이거?
어때요? 응원봉 보니까?
약간
약간 슈퍼스타 된 것 같아요. 약간 슈퍼스타세요. 약간 슈퍼스타 된 것 같아요. 슈퍼스타세요.
아니.
슈스. 자, 우리 2층 마지막 우리 헤이니즈인데. 자, 하나, 둘, 셋. 감사합니다. 이것도 받아가세요.
저기 이 명함 케이스. 네.
우리 사진, 사진이 더 중요하셨나봐요.
네.
자, 이제 저는 먼저 여기서 이만 인사를 드려야 될 것 같아요. 왜냐면 또 혜인 씨와 헤이니즈 분들의 또 사랑스러운 대화를 제가 또 뺏을 수가 없기 때문에 여기서 이만 인사를 드릴게요.
네. 우리 재필 앞으로도 많이 많이 응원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저희 회사에서 있는 정말 앞으로가 더 기대가 많이 되는 진짜 MC거든요.
네. 아이고.
그래서 앞으로도 오래도록 지켜봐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아유, 감사합니다. 사실 제가 얼마 전에 재계약했는데 재계약한 이유 중에 하나가 혜인이 형이 너무 잘 챙겨주셔서 저에게 그런 존재거든요. 늘 잘 될 거니까 걱정하지 말라고 새벽에도 전화해주고 그래서 저도 다시 이 자리를 빌려서 형에게 감사드리고 혜인이 형 앞으로 많이 사랑해주세요. 감사합니다.
고마워!
감사해요.
와, 네, 진짜 우리 재필 씨 해마다 너무너무 고마운 것 같아요. 너무 사람이 이렇게 밝지 않아요? 네! 긍정적이고 옆에 있는 사람도 같이 따라오게 되는 그런 힘을 갖고 있는 것 같습니다. 형도 밝아요! <laughs> 고마워! 네, 이번에는 1부 엔딩곡으로 제가 좋아하는 노래를 들려드리려고 해요. 너드 커넥션의 좋은 밤, 좋은 꿈이라는 노래인데요. 아니, 하루에 거의 한 6시간 가까이 하는 게 에너지가 생각보다 많이 드네요. 그래서 잘 먹어줘야 될 것 같아요. 여러분, 너드 커넥션 좋은 밤 좋은 꿈 아세요?
네! 몰라요.
이 노래가 제가 이런 약간 인디 음악스러운 것들을 되게 좋아해요. 뭔가 가사가 더 잘 들리고 감정이 잘 전달되는 것 같고, 예를 들면 범진님의 노래도 그런 것 같고, 폴킴님의 노래도 다 그런 것 같고, 되게 멜로디가 서정적이면서 카더가든도 너무 좋아하고 그러한 음악들을 좋아하는데 즐겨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카더가든 좋아해요.